오늘은 마지막 때 우리가 꼭 받아야 할 일곱 가지 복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제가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상수훈 팔복이라든지 우리가 복에 대해서 또 시편 일 편이라든지 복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복을 쭉 받아 누려오고 계시는 누려오고 계시는 저와 여러분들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감춰놓으신 일곱 가지 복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고 이러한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첫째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확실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 말씀이죠. 뿐만이 아니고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을 다니엘이라든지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전하셨던 그런 예언서의 말씀들 전부 다 이 마지막 때를 향하고 있다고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성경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 가보면 이 말씀 이제는 인봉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요한계시록은 이제 결코 인봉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종들에게 그리고 일반 양떼들에게도 다 풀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풀어주신데 우리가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받고 있다 받고 자기 육신 생각을 통해서 또 전하는 것도 있다 보니까 뭐 계시록 우리가 말씀을 들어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십인 십색이라고 할 수가 있죠. 보니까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 또 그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반드시 속히 될 일, 장차 될 일과 올 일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전하시고 선포하고 계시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계시록의 말씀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인봉하지 말라고, 다니엘 때는 이천 뭐 한 육칠백 년 전에 다니엘 때는 이 말씀을 주실 때 인봉하라고 하셨죠. 그때는 아무리 말해도 알아듣지 못했으니까 깨달을 수 없으니까 지금은 그렇지만 이 계시록의 말씀들이 차츰차츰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선포하고 듣게 되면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는 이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옛날에 고정관념 얽매여서 계시록은 뭐 비유다라든지 그냥 뭐 인봉되었다든지 하는 그런 고정관념의 말에 속지 마시고 속지 마시고 담대하게 계시록 가운데로 깊이 걸어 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시록 안으로 깊이 들어가셔서 그 가운데 감춰놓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마지막 때 꼭 받아야 될 일곱 가지 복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고 하루하루 세상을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첫째 복이 바로 계시록 일 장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왜 그렇게 했으면 이 예언의 말씀 세상 아무리 전문가라도 아무리 석박사 몇 개를 가지고 있어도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이 코로나가 왜 시작됐는지 또 어떻게 될 것인지 모르죠. 그렇지만 성경 말씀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속히 될 일, 장차 될 일과 올 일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 것은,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예언의 말씀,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말씀, 다니엘서 말씀, 성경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믿으시고 이러한 말씀들을 양식 삼는 것이, 읽고 듣고 지키는 것이 할렐루야 마지막도 우리가 꼭 받아야 될 복이란 것을, 첫째 복이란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계시록에 말씀하고 있는 마지막 때 우리가 받아야 될 두 번째 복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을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한 자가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야 될 두 번째 복에 대해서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한 자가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도적같이 오시죠. 그렇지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말씀처럼 깨어있는 너희들에게는 주님께서 도적같이 오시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왜? 마지막 때라는 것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고 늘 신부단장하면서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면서 우리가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깨끗하고 흰 세마포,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통해서 깨끗하고 흰 세마포를 입고 신부 예복을 입고 주님을 단장하고 주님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할렐루야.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도 계시록 삼 장 말씀에 그랬죠. 그러니까 벌거벗고 다닌 자가 있다. 벌거벗고 다닌 자가 있다. 성경 키고 교회는 왔다 갔다 할지라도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자들, 그냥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은 다 벌거벗고 다닌다고 성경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결코 벌거벗고 다니지 마시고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신 깨끗하고 흰 세마포 신부 예복을 잘 챙겨 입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두 번째 복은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 이러한 자들에게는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리기 때문에 도적같이 오시지 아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날마다 그냥 이 말씀 읽고 상고하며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 빌립보서 말씀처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떠는 것이 아니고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달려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주님께서 도적같이 오시지 아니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믿고 믿고 이 복을, 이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에 꼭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할렐루야. 이제 세 번째 복입니다. 세 번째 복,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십구 장 구 절 말씀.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다. 그러니까 아멘. 그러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처럼 깨어서 자기 옷을 지키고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고 깨끗하고 흰 세마포를 입겨 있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이 땅에 칠 년 네 년 임하기 전에 불러 올리신다는 겁니다. 그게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말씀이지 않습니까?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친히 하늘로 좇아 하나님 나팔과 함께 우리를 끌어올리실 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 살아남은 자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냥 희고 신부들 말하는 겁니다. 주님의 신부들을 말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 사람들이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마지막 때 이 자리에 꼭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십구 장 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 보게 되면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다. 주님께서 공중 강림하셔서 우리를 나팔절 마지막 나팔 소리 황금 나팔로 우리를 불러 올리실 그때가 이르렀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그에게 허락하사 누구들에게 했습니까? 바로 깨어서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한 어린 양의 신부들, 주님의 신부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다 하더라. 그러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 있는 사람이 바로 깨끗한 흰 세마포를 입고 있는 사람이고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할렐루야. 그 마지막 때 희고 신부, 어린 양의 신부로 어린 양의 혼잔치와 청함을 입는 이러한 복을 다 받는 정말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할렐루야.
다음 네 번째 복입니다. 네 번째 복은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계시록 이십육 장 이십 장 육 절에 이십 장 육 절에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 복이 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 그러니까 그걸 누군가 하는 것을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첫째, 하나님 보좌 앞에 앉아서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사람, 하나님과 주님 성령이 앉아 계시죠. 그 보좌 앞에 이십사 장로를 비롯하여 각자 자기의 보좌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사람들, 이 사람들 복이 있고, 또 두 번째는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들과 또 구약 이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신약시대는 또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지키기 위하여 순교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복 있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마지막 때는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그러니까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순교하기까지, 순교하기까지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마나 손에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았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러니까 이 세 부류에 들어간 사람들이 첫째 부활에 들어간 사람들이고 이들이 다 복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제가 전한 말씀 중에도 이 세 부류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고 있으니까 저희 말씀을 계속 들어가시면서 꼭 이 자리에 들어가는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말씀. 다섯째 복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아, 계시록 일 장 삼 절에서는 예언의 말씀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읽는 자도 복이 있고 듣는 자도 복이 있고 지키는 자도 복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진짜 마지막, 마지막 때는 뭐라고 했습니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정말 여러분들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 할 때 그것을 율법적으로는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한국교회 주요 종들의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하면서 당연히 믿음으로 구원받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할 때 말씀을 지키는 행함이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지켜 행하는 행함이 따라야 된다고 하면 전부 율법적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이 여러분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 육십육 권 말씀이 뭡니까? 하라 하지 말라 버려라 지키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라, 사랑한 행함이 있는 것이 정말 우리 그리스도의 성도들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것이 여러분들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주일을 기억하여 그렇게 지키는 것이 바로 말씀에 대한 행함이 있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아니하는 것이, 미워하지 아니하는 것이 우리가 행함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정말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입으로 믿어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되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시인한 그것에 대한 책임으로 우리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각자의 믿음의 분량에 맞게 행하는 행함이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결코 율법적이지 율법적인 것이 아니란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말씀을 율법적으로 꼭 부담감을 가지고 말씀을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노력도 어느 정도 필요는 하죠. 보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먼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은혜 가운데 들어갈 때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말씀들이 지켜지는 말씀들이 지켜지는 그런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복은 우리 계시록 십사 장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 때 이 말씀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주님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주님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 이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즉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한 자들이 복이 있다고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지키게 하는 것이겠습니까? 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 보게 되면 그 고난의 연기가 세상으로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짐승의 표를 받는 사람에게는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즉 구원을 얻지 못하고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이런 말씀 여러분 정확하게 여러분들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이 지옥에 떨어진다고요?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나 손에 표를 받는 자들, 표를 받는 자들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십이 절에 십사 장 십이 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그러니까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즉 짐승, 즉 그리스도 정부가 되었어요. 즉 지금도 백신을 가지고 강요하고 있듯이 그때가 되면 짐승의 표를 받으라고 그냥. 이름은 다른 이름은 사람의 표라고 할지 그냥 그땐 가봐야 알겠죠. 그냥 강요하고 이것을 받지 아니하면 죽이든지 그냥 감옥에 가두든지 강압적으로 할 그때 그때 그 표를 받지 아니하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다고 성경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기 위해서, 받지 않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한 자들이 복이 있다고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영적으로 육적으로 여러분들 우리는 피부로 지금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가 이러한 말씀들을 마음에 새겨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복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십삼, 십사 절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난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에 시작과 끝이라. 그러니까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은 끝에 관한 말씀이죠. 끝에 뭐라고 합니까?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할렐루야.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할렐루야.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 복이 있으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신 깨끗하고 세마포를, 그것을 우리가 날마다 빨아야 된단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날마다 회개한 삶을 살으란 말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가 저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듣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 아침부터 이 시간까지 하루를 돌아보시면서 또는 한 주를 돌아보시면서 사흘을 돌아보시면서 주님의 말씀에 합당하지 못한 뜻과 생각과 입술로 범했던 그런 허물들, 죄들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우리가 회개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 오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 성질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또 육신의 쓴소리를 아버지 입에서 내어 뱉었습니다. 내어 뱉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흘리신 피로 내 입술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또 회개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처음 듣는 분들 있습니까? 주님을 처음 믿는 사람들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서 생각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생 가운데 지었던 죄와 허물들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그럼 다 기억해서 회개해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님 앞으로 나와서 은혜 가운데 있을 때 생각나는 것마다 회개할 때, 그렇지 않냐? 그러면 생각나는 것마다 회개하면 정말 은혜 가운데 들어간다면 주님께서 우리가 결코 잊어버리고 회개하지 아니한 것도 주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고, 정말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혈을 부어주시면서 우리 죄를 다 씻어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지만 그 은혜 감사대로 하루 살아갈 때 말씀대로 지키면서 살려고 발버둥 치지만 우리 육신이 연약하여 그러하지 못한 삶을 살았을 때 우리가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한 달 한 달 일 년 일 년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늘 회개하는 심정으로 살아야 될 것을 성경은 마지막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할렐루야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아멘. 마지막 때는 하나님 나라의 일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그러한 일을 많이 하는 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죄와 허물의 자리에 가지 아니하도록, 혹이나 갔더라면 돌아와서 다시 말씀을 붙들고 주님 보혈의 능력에 의지하여 회개한 삶을 여러분들 날마다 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지금 말씀드린 요한계시록 기록한 마지막 때 저와 여러분들이 꼭 받아야 될 일곱 가지 복을 마음에 새기시고 하루하루 여러분들 세상을 이겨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하면 각자의 믿음이 분량에 맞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복을 주시면서 저와 여러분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 안으로 생명나무 그 문들을 통해서 인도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린다면 이 가운데서 정말 계시록 십구 장 구 절 말씀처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다고 한 그 말씀을 여러분들 먼저 붙들고 정말 주님 공중 강림하실 때 마지막 나팔소리 울려 퍼질 때 저와 여러분들 주님의 신부로 휴거 신부로 어린 양의 신부로 꼭 불러 올려달라고 그것을 먼저 여러분들 간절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 다음에는 또 그런 다음에는 또 믿음의 분량대로 순서대로 이러한 말씀들을 지켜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감사를 드립니다. 요한계시록에 감춰놓은 일곱 가지 복을 통하여 우리가 마지막 때 어떠한 복을 받아야 될 것인가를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일곱 가지 복을 살펴보니 이 땅에 있는 복은 아버지 하나님 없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마지막의 마지막 때는 이 땅의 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